안녕하세요, 지포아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zippo 자가수리 cam 스프링 교체하는 방법을 마지막으로 이제 자가수리에 대한 컨텐츠는 끝이 났고요. 앞으로는 zippo 신제품에 대한 사용 방법이나 리뷰 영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제품 첫 번째 시간으로 zippo 차이나 custom 모델인데요. 제품 이름은 메카닉 드래곤이라고 이렇게 블랙 색상이랑 brass 색상 이렇게 두 가지 제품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저도 이 영상 찍기 전에 먼저 사용을 좀 해봤는데, 일단 제품은 밑 zippo 하단 각인을 보시면은 아마 이공오 satin 크롬 베이스인 것 같고, 그러니까 지포 라이터 겉에 full 커버로 아래쪽 위쪽 이렇게 커버를 씌워서 제작한 제품이에요. 이, 이런 제품은 저희가 이제 보통 자켓 모델이라고 하는데, 어, 이거는 full 커버인데도 소리가 그나마 어, 클릭 사운드는 안 나는데 닫을 때는 그나마 zippo 특유의 소리가 살짝 나네요. 닫을 때는 보면 엄청 무거워요. 무게는 보통 zippo 모델보다 일 점 오 배, 한 백오십 그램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상당히 묵직합니다. 무게는. 이게 특이한 점이 뭐냐면, 일단 이쪽에 보시면은 lanyard 걸이가 full 커버 케이스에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뭐 가죽끈 아무렇게나 출시될 때는 가죽끈 아무렇게나 이렇게 같이 동봉되어 있는데, 이거를 잘라내시고 뭐 체인 lanyard나 원하시는 뭐 가죽 lanyard로 교체도 가능합니다. 교체하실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예, 넘버링이 되어 있는데 제작 넘버링이라서 뭐 한정판이나 이런 넘버링에 비해서는 그렇게 의미가 없는 숫자일 것 같은데, 디자인은, 제품 디자인은 상당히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전면, 전면 이 드래곤 있죠. 드래곤 톱니바퀴 모양으로 이 드래곤이 여기 이 버튼을, 슬라이드 버튼을 아래로 내리면 톱니바퀴 모양 있죠. 이걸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드래곤이 아래 위로 움직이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살짝 신기하죠? 아래 위로 딱 부디, 부딪히지 않고 잘 돌아가네요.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이고. 이거 보면 이제 좀 약간 시간 때우기용, 심심풀이용 fidget spinner 약간 생각나는데요. 옛날에 한때 살짝 유행했었던, 네. 그거를 착안해서 톱니바퀴 형식으로 이렇게 나름 잘 만들었네요. 중국 커스텀 모델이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지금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나 뭐, 뭐 기능성이나 보시면은 이게 전면이고요. 전면, 측면, 그러니까 우측면이죠. 우측면. 우측면에 이렇게 슬라이드 버튼이 있고 이걸 내리면 이제 이 드래곤 톱니바퀴, 메카닉 드래곤을 돌릴 수 있는 톱니바퀴가 나온다. 깔끔하네요, 나름. 네. 다음 후면. 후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경첩 부분에 생산 넘버링 되어 있고, 위쪽은 이렇게 말 그대로 메카닉이네요. 메카닉. 메카닉이라고 제가 일단 네이밍을 했는데, 오. 일단 풀 커버 제품은 zippo 특유의 오픈했을 때 그 클릭 사운드는 안 들려요. 왜 그러냐, 무게가 너무 무거워지다 보니까 약간 둔탁한 이런 식으로 둔탁한 이런, 이런 소리가 들리는데, 근데 이 제품은 풀 커버 제품, 풀 커버 자체가 메탈이기 때문에 닫을 때는 확실히 경쾌한 사운드가 소리가 나네요. 닫을 때는. 네. 안에 insert는 똑같고요. 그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지금 처음에 제가 설명을 해드렸을 때 이, 이 제품이 이공오 satin chrome 클래식 모델이죠. 레귤러 클래식 모델에다가 풀 커버를 씌운 제품이기 때문에 안에 이 오일 insert하고 이제 여러가지 insert가 종류가 굉장히 많이, 나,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현재 지포에서, 지포사에서 이, 이 모델은 클래식 제품이기 때문에 거의 모든 insert는 호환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오일 insert가 이공오 satin chrome이, satin chrome이니까 오일 insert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데, 이거를 빼시고 뭐 부탄 insert라든지 안 그러면 노란 불꽃 부탄 insert라든지 최근에 출시된 비트 세이프 그런 insert를 자유자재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색상은, 색상도 물론 뭐 골드나 다른 걸로 교체가 가능하겠죠. 네, 이게 블랙 색상이고요. 블랙. 그리고 블랙 색상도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브라스가 더 마음에 드네요. 이 브라스가 좀 약간 빈티지 처리가 돼가지고 검정색 이렇게 약간 사용한 듯한 이런 빈티지한 느낌. 생긴 건 똑같은데 색상이 풀 커버 색상이 브라스입니다. 브라스. 이십삼 년 유월달이 유월 생산 이공오 satin chrome 베이스에 풀 커버를 씌운 지포 자켓 모델. 네. 상당히 세련되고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브라스도 역시 블랙이랑 똑같이 우측면에 이 슬라이드 버튼을 내리면 이렇게 드래곤을, 드래곤이 돌아가면서 아래 위로 움직인다. 이쪽 전면 좌측 상단에 지포 일구사일 레플리카 로고 또 새겨져 있고 뭐 상당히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네. 앞으로도 이런 특이한, 특이한 지포 제품들과 신제품을 자주자주 소개해드리고 영상도 자주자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